열왕기상 십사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여로보암의 아들 아비야가 병든지라. 여로보암이 자기 아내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일어나 변장하여 사람들이 그대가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알아, 알지 못하게 하고 실로로 가라. 거기 선지자 아히야가 있나니 그는 이전에 내가 이 백성의 왕이 될 것을 내게 말한 사람이니라. 그대의 손에 떡 열 개와 과자와 꿀 한 병을 가지고 그에게로 가라. 그가 그대에게 이 아이가 어떻게 될지를 알게 하리라. 여로보암의 아내가 그대로 하여 일어나 실로로 가서 아히야의 집에 이르니 아히야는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더라. 여호와께서 아히야에게 이르시되 여로보암의 아내가 자기 아들이 병들었으므로 네게 물으러 오나니 너는 이러이러하게 대답하라. 그가 들어올 때 다른 사람인 채 함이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목요일입니다. 열왕기서 저자는 이미 여로보암의 가문이 죄로 인하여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넘어오면 일 절에서 여로보암의 아들이 병이 들어 죽어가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열왕기서 저자의 이야기가 조금씩 현실화되어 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들이 병들어 죽어가자 여로보암은 아내를 변장시켜서 실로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은 아내를 실로로 보내는데 왜 변장까지 시킬까? 변장을 시킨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떳떳하지 못하다는 것이고, 또 하나는 누군가를 눈속임하려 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즉, 여로보암의 아내임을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게 하려고 변장을 시키는 것입니다. 물론 도대체 여로보암은 누구를 눈속임하려 하는지, 정확하게 누가 알아보지 못했으면 좋겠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본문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 추측해 본다면 하나님을 눈속임하려고 하는 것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 실로에 있는 선지자 아히야를 눈속임하려고 하는 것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둘 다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 하나님을 눈속임한다는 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변장한다고 하나님이 못 알아본다거나 하나님의 눈속임을 한다는 건 애초부터 불가능한 일이고, 그리고 선지자 아히야는 본문에 보니 이미 늙어서 앞을 못 보는 상태입니다. 당연히 변장도 필요 없습니다. 어쨌든 여로보암은 아내를 변장시켜 실로에 있는 선지자에게 보내는 듯합니다. 지금까지 여로보암의 삶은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이 살다가 아들이 병들어 죽어가니까 이제 와서 갑자기 하나님의 선지자를 찾습니다. 여로보암은 애초부터 세상에 하나님만한 분이 없다라는 것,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역시 여타의 우상들에 선지자, 술사들과 비교할 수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그는 지금까지 하나님을 멀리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생기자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 찾지도 않다가 다급해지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변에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평소에는 하나님 필요 없다, 하나님 없어도 된다 그러다가 자기가 급해지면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런 행위를 좋게 보시지 않습니다. 그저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과 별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주변에서는 그렇게라도 하나님을 찾는 게 어디냐라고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런 행위를 그렇게 좋게 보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한 전적인 순종입니다. 평소에 내가 내 맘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다가 다급해지니까, 내가 할 수 없는 다급한 문제가 생기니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합니다. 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평소에는 하나님 근처도 안 가다가 다급한 문제가 생기니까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알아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로보암처럼 평소에는 하나님을 멀리하다가 급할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평소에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늘 하나님을 가까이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